우리 LNC 언제부터 다녔더라? 2월부터인가? 너 성적 많이 올랐어?
어, 진짜 많이 올랐어.
어, 나도, 나도, 나도.
아, 진짜?
왜냐면 여기 내가 원하는 선생님 따로 들을 수 있어서 좋고, 내가 취약한 부분만 골라서 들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.
음. 아, 맞아, 맞아.
그리고 원래 독학하면 시간 관리 같은 거 되게 어렵고 계획 같은 것도 다 이렇게 막 안 하게 되잖아.
음,
근데 여기는 그 학기 계획서랑 뭐 주간 계획서랑 일기 계획서랑 다 따로 이렇게 철저하게 검사해줘서 진짜 좋은 것 같아.
음. 아, 맞아. 그리고 자기가 시간만 잘 관리하면 하루에 13시간, 14시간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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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 정도 공부 시간 나오는 거.
맞아, 맞아. 나도 그 정도 나오는 것 같아.
원래 독학하면 그 정도는 안 나오잖아.
맞아, 맞아, 맞아.
그치?
음. 그리고 여기 분위기 진짜 좋은 것 같지 않냐?
진짜 대박 장난 아니야.
어, 내 옆에 있는 애 진짜 공부 열심히 해. 그래서 나 맨날 그거 보면서 자극받아가지고 경쟁심 생기고 그래가지고 공부 더 열심히 하잖아.
아, 나도, 나도. 아, 진짜? 근데 언니 수시는 어떻게 하고 있어?
음. 아, 나 본부장 선생님이랑 같이 컨설팅 하는데 되게 좋은 것 같아.
음, 진짜?
왜냐면 독학하면은 막 이렇게 컨설팅 받을 기회가 별로 없잖아.
음,
근데 여기는 그런 것까지 다 해줘서 진짜 좋은 것 같아.
음, 음. 아, 맞아, 맞아.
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독학하고 싶고 의지 있는 애들한테는 진짜 좋은 것 같아.
음, 아, 음.
왜냐면 관리가 철저하잖아. 독학은 관리가 중요한데 여긴 관리 되게 철저하게 잘해주잖아. 그래서 좋은 것 같아.
아, 나는 멘토 선생님 멘토링 받고 있는데 되게 좋다.
음, 음, 음,
왜냐면은 원래 공부할 때 공부하는 방법 같은 것도 잘 모르고 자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잖아.
음, 맞아, 맞아, 맞아. 음,
근데 자기가 원하는 학교 직접 간 선생님들이 직접 멘토 조언해줘가지고 공부 방법 더 잘 할 수 있어.
음, 음, 음. 맞아.
되게 좋은 것 같아. 그치?
맞아, 맞아, 맞아.
그래서 나 그것 때문에 성적 진짜 많이 올랐어.
어, 우리 그것 때문에 성적 진짜 많이 올랐잖아. 그러니까 우리 올해는 꼭 좋은 대학 가자.
음. 그래.